여러분, 오늘은 보여드릴 게 너무 많은 관계로 한국인들이 좋아하는 속도로 빨리빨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깜짝 놀라지 마십시오. 훈태티비 최초로 최고급 레스토랑 무한리필을 갈 예정이기에 시청에 유의하셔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찾아온 오늘의 동네는 오랜만에 찾아온 동네 부산이고요. 오늘의 식당은 이런 분들께서 보시면 좋아하실 겁니다. 나 살 많이 쪘다. 그래서 중식을 좋아한다. 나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다. 그래서 중식을 좋아한다. 나 혈압이 높다. 그래서 중식을 좋아한다. 거기다 무한리필 뷔페면 더 좋고 이왕이면 여자친구 혹은 아내랑 분위기도 잡을 수 있게 분위기까지 좋으면 더 좋고 가격도 합리적인 가격이면 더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이 영상 꼭 시청하셔야 할 겁니다. 자, 그렇게 찾아온 오늘의 식당은 부산 명지에 위치한 중식 전문 뷔페 레스토랑 골든리지라는 뷔페입니다. 고급 뷔페에다가 레스토랑이라니 훈태티비 육 년 인생의 처음이고요. 일단은 시간 없으니까 자세한 건 들어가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실내입니다. 실내는 뷔페답게 아주 넓습니다. 제가 평소에 다니는 식당들은 주로 트로트 배경음악이 나오거나 정치 뉴스 같은 게 많이 나오는데 여긴 레스토랑답게 클래식이 나오는 게 특징이었고요. 테이블 간격도 넓고 테이블마다 종이도 깔려져 있고 몇몇 테이블은 천으로 깔려있는 게 가격이 비싼 거 아닐까 하고 걱정되는 실내였습니다. 메뉴판입니다. 자, 벽에 붙은 메뉴판은 없고요. 메뉴는 이렇습니다. 메뉴판 앞장은 오늘의 메뉴를 알려주는 수십 가지의 메뉴도 볼 수 있었고요. 제일 중요한 가격은 이렇습니다. 평일 기준 점심, 저녁 상관없이 일 인 만 구천팔백 원. 생각보단 다행이더라고요. 호텔 중식 뷔페보단 몇만원 저렴하고 일반 식당에서 하는 중식 뷔페보단 몇천원 비싼 가격이긴 한데 과연 어떻게 나올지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참고로 주말 가격은 이만 사천팔백 원입니다. 구성 자체가 다르다고 하던데 저는 가성비라 평일에 갔으니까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살펴볼게요. 여긴 일단 뷔페답게 여러가지 코너가 있습니다. 샐러드바 코너, 양식 코너, 중식 코너, 면식 코너, 디저트 코너까지 있고요. 먼저 차가운 음식 및 기본찬으로 구성되어 있던 샐러드바 코너부터 둘러봤습니다. 원래는 풀이라고 표현하지만 오늘은 격식에 맞게 표현하겠습니다. 샐러드 풀, 그걸 비벼 먹을 소스들, 올리브 무침이라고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노, 아무튼 올리브 무침 곁들임 반찬으로는 이게 제일 좋았어요. 오이탕탕이, 해파리 냉채도 이렇게 싱싱하게 준비되어 있었고요. 단무지, 김치, 짜사이도 이렇게 나오고 양장피도 먹음직스러운 비주얼, 마치 돌잔치 비주얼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맛나 보이죠? 조금 이따가 만나볼게요. 그리고 여긴 중식이 메인이긴 하지만 작게나마 양식 코너도 있습니다. 아이들이 좋아하는 피자도 이렇게 두 종류로 있고요. 감자튀김, 파스타면과 뇨끼, 토마토 소스와 크림소스. 저는 개인적으로 이것도 괜찮게 먹었습니다. 이런저런 재료가 준비가 잘 되어 있더라고요. 멕시칸 타코, 알리오 올리오 파스타도 이렇게 나오고요. 이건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평소 양꼬치집에서 비싸서 사먹지 못했던 마라롱샤까지 해서 양식 코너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코너이죠. 이 레스토랑의 메인 중식 코너는 요렇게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먼저 삼 분 스프는 아니더라고요. 구수하니 괜찮았던 양송이 스프, 거기다 찍어 먹을 빵, 따끈하니 맛나 보였던 유산슬 처음 뵙겠습니다. 살면서 처음 보네요. 항상 코스 요리집 가면 맨 뒷장에 있던데 여기서 이렇게 뵙게 되었네요. 전가복, 가지튀김은 그냥 먹으면 가지튀김, 이렇게 소스와 함께하면 어향가지로 먹을 수 있고요. 발음에 주의해야겠죠. 고추 잡채와 싸움 잘하려면 선방이 중요하다고 하죠. 하지만 저는 이게 더 중요해서 많이 맞았습니다. 꽃빵, 마라샹궈, 마파두부, 아스파라거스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넣으셨더라고요. 아스파라거스 볶음밥, 탕수육도 당연히 기본으로 나오고요. 이 집은 아까 전가복처럼 이런 메뉴가 많이 나와서 신기했습니다. 살면서 처음 보는 메뉴 궁보육, 그래도 가끔 뵙는 메뉴 깐풍기도 큼직한 덩어리로 나오고요. 독특한 건 누룽지가 이렇게 섞여 있는 게 특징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코너 아니겠습니까? 면 코너입니다. 먼저 영상에선 빨개 보이는데 실제로 보면 더 빨갛습니다. 각종 채소와 해물, 돼지고기가 들어갔더라고요. 짬뽕, 짜장은 전분기가 가득한 그런 짜장 소스였고요. 땅콩버터와 이 풀을 넣어 먹으면 탄탄면도 만들어 먹을 수 있고요. 면은 여기서 이렇게 떠서 먹으면 됩니다. 탱탱함을 유지하기 위해 얼음이 들어있는 게 특징이었네요. 그리고 후식 메뉴들, 중식과 잘 어울리는 자스민차, 이천십이 년식 제차 엑센트보다 비싸 보이는 커피 머신, 그리고 외국차도 이렇게 있고요. 각종 과자 및 과일은 이렇게 청포도, 오렌지까지 해서 두 종류로 준비되어 있었고, 지금 보시는 건 평일 기준이며 주말은 오천 원 비싼 대신 메인 메뉴가 다섯 가지 정도 더 늘어나고 디저트 종류도 더 늘어난다고 합니다. 참고하십시오. 그렇게 열한 시 반 오픈하자마자 손님들이 몰려들기 시작했고요. 저 역시 경쟁자들과의 경쟁에서 승리하기 위해 본격적으로 먹어봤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이곳 음식들이 살짝 코스 요리 감성인 관계로 코스 요리 감성으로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까지 조별리그로 코스 요리처럼 나눠 먹어볼 예정이고요. 일단은 일 조죠. 식전 요리로 잘 어울리는 요리부터 먹어봤습니다.
자기야, 맨날 싼 데 가다가 이렇게 고급스러운 데 오니까 어떻노?
웬일이고?
그렇게 오랜만에 감동받은 와이프이고요. 갬동을 제쳐둔 후 먼저 먹어본 스프의 맛은 요렇습니다. 맛은 네. 스프는 양송이 스프였고 삼 분 스프보단 조금 더 진하면서도 구수하고 농도도 짙은 그런 스프였는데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빵과의 조화도 잘 어울리고 한잔하기에도 괜찮은 그런 스프였네요. 맛있습니다. 그리고 일 조 음식 중 예상외로 괜찮았던 안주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오이탕탕입니다. 중식 스타일로 매콤새콤 짭짤하게 무친 오이탕탕이었고요. 기름진 음식과 매우 잘 어울리는 그런 반찬이었습니다.
음, 오이는 살짝 매콤매콤하다. 음, 음.
오이가?
네, 이건 조금 이따가 좀 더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일 조의 에이스 안주 아니겠습니까? 요거 요거 안 보여드릴 수가 없죠. 일 조의 에이스 안주 양장피도 먹어봤습니다. 과연 비주얼만큼이나 맛도 괜찮을지. 맛은
와우.
와, 겨자야. 와.
네, 일단 양장피는 좋은 비주얼답게 각종 채소와 피, 그리고 오징어 등등 해산물도 들어있어서 맛은 뷔페치곤 괜찮았습니다. 단지 겨자를 개인이 조절해야 하는데 그 부분만 신경 잘 쓰면 될 것 같았고요. 약간의 아쉬운 부분은 해산물 양이 조금 적은 느낌이었는데 평소 해산물 푸짐한 양장피를 즐겨 드시는 분들은 약간의 아쉬움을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만 구천팔백 원에 이 정도 마시면 저는 괜찮았네요. 그래서 기념으로 바로 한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대리운전 광고 들어올 때까지 외쳐봅니다. 여보, 운전해라. 좋았습니다. 그렇게 양장피
<laughs> 화생, 화생방 훈련하. <laughs>
화생방 훈련 갬성으로 맛나게 먹었고요. 바로 이어 이 조도 먹어봤습니다. 이 조입니다. 이 조는 기본찬을 안 떠온 것 같아서 이렇게 기본찬과 함께 전가복 그리고 본격적인 코스 요리 시작 아니겠습니까? 따뜻한 세 가지의 요리로 이렇게 떠왔고요. 하나씩 먹어봤습니다. 먼저 살면서 처음 보는 메뉴 전가복부터 먹어봤고요. 전가복의 맛은 요리습니다. 맛은
음, 매콤하게. 음.
네, 이 전가복 일단 매콤합니다. 전복, 해삼, 오징어, 새우, 버섯, 죽순 등등이 들어간 전가복이었고요. 건더기도 푸짐하고 소스도 매콤해서 그냥 먹기에도 좋았지만 맵싹하니 술안주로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맛이었네요. 하지만 주의점은 아무래도 전복이 비싸다 보니까 전복보단 그 외에 해산물이 많긴 했네요. 그렇게 다음 안주죠. 어향가지도 바로 이어 먹어봤고요. 어향가지의 맛은 요렇습니다. 맛은 네, 여러분 들리십니까? 바삭바삭거리는 소리. 이 가지튀김은 촬영한다고 조금 식은 상태였는데도 들으셨다시피 바삭함은 훌륭했고요. 소스 역시 크게 달지 않고 적당히 달달 감칠하니 이 가지튀김과는 잘 어울리는 맛이었습니다. 제가 먹은 건 살짝 식은 상태이긴 했지만 바로 튀겨 나온 걸 먹는다면 정말 맛있을 것 같았네요. 그렇게 평소 가지 요리 좋아하는 저로서는 만족스러운 어향가지였고요. 다음 요리이죠. 역시나 처음 보는 요리 궁보육도 바로 이어 먹어봤습니다.
아, 그리고 좀 독특한 메뉴가 있더라고. 궁보육. 이거는, 어, 이 돼지고기다.
네, 궁보육. 이건 여쭤보니까 생등심살에 튀김옷을 입혀 튀긴 후 땅콩, 고추, 채소를 넣고 두반장으로 매콤하게 볶은 사천식 요리라고 하고요. 중국 황실에서 먹던 황실 요리라고 합니다. 그래서 맛은 어땠냐고요? 바로 한 점 집어 먹어본 궁보육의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음,
무슨 맛이야?
살찌는 맛.
매콤하면서도 짭짤하면서도 감칠맛이 가득한 게 맛있네.
네, 궁보육. 저는 개인적으로 이 조에서 이걸 가장 맛있게 먹긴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맛이 다 있더라고요. 단맛은 거의 없으면서 짭짤하면서도 매콤한 양념, 거기다 두툼한 등심의 식감까지. 그래서 기념으로다가 바로 한잔 안 할 수가 없었고요. 그리고 같이 가져온 기본찬도 안 먹어볼 수가 없죠. 빠르게 소개해드리면 살짝 기름진 요리엔 새콤하면서도 매콤한 이 오이탕탕이가 딱이었고요. 매콤한 요리엔 이 올리브 샐러드가 새콤하면서도 달콤하니 아주 잘 어울렸습니다. 몇 개 없는 기본찬이긴 했지만 맛의 밸런스는 잘 잡아주는 그런 기본찬들이었네요. 그리고 이 조의 또 다른 요리죠. 유산슬은 유산슬답게 죽순의 아삭한 식감, 버섯의 향과 질감, 누린내 없는 돼지고기의 조화가 잘 어울리는 유산슬이었고요. 유산슬은 왜 이렇게 대충 얘기하냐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 네, 맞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보여드려야 될 게 너무 많거든요. 그래서 가져온 삼 조입니다. 삼 조는 고통스러울 정도로 매운 음식과 그걸 안아주는 달콤한 요리의 조합으로 저와 제 와이프의 느낌으로 이렇게 테마를 잡아봤고요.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고 삼 조도 본격적으로 먹어봤습니다. 먼저 국민 중식이죠. 탕수육부터 먹어봤고요. 탕수육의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네, 탕수육 저는 솔직히 다른 요리들이 많아서 웬만해선 이 탕수육은 대충 먹고 넘어가려고 했거든요. 하지만 맛은 괜찮습니다. 전분 탕수육 같은 느낌인데 쫄깃함과 함께 바삭함도 살아있고 소스도 크게 달지 않아서 느끼하지 않아 좋았고요. 고기도 부담스럽지 않게 굵지 않고 이렇게 얇다 보니까 편하게 먹을 수 있는 것 또한 장점인 탕수육이었네요. 그렇게 탕수육 괜찮았고요. 바로 이어 먹은 음식은 거의 뭐 초대형 닭강정 같은 갬성이죠. 깐풍기입니다.
내가 좋아하는 깐풍기. 와, 엄청 굵직해. 어. 요미요미. 음, 깐풍기 먹어봐.
네, 깐풍기는 보시다시피 일단 엄청 크고요. 양념 맛은 매운맛보다 달콤한 맛이 강하고 누룽지가 붙어 있었는데 이게 킥이었네요. 달콤해서 아이들도 좋아하고 고소해서 어른들도 좋아할 만한 맛이었습니다.
살짝 느끼할 땐 오이 하나 먹어주고.
네, 생각보다 활용도가 높은 오이를 보고 계시고요. 이번엔 진짜 위험한 음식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마라롱샤입니다. 마라롱샤, 혀가 마비될 정도로 맵다라는 뜻의 마라와 가재를 뜻하는 롱샤가 합쳐진 말로 드럽게 매운 가재 요리라는 뜻이죠. 그렇게 손질 후 바로 한입 먹어봤고요. 마라롱샤의 맛은 요랬습니다. 맛은
우와, <laughs> 엄청 매운데?
네, 마라롱샤 일단 발라 먹어본 이 살은 얼마 없는 살이긴 하지만 마치 새우처럼 달달합니다. 문제는 대가리 쪽인데 이건 제가 빨아먹다가 아까 보셔서 아시겠지만 미각을 잃은 관계로 무슨 맛인지 기억이 안 납니다. 대신 현장에서의 이야기 한번 들어보시죠.
엄청 매운데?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이다. 아, 아니다 아니다. 독한 여자들이 좋아하는 맛이다. <coughs> 자기 괜찮나?
난 괜찮은데.
독한 여자.
그렇게 독한 여자와 함께 마라롱샤 잘 먹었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마라롱샤는 불닭볶음면 신음소리 안 내고 먹을 수 있는 분들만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음식 진열 때 중간 상황도 한번 공유해드리겠습니다. 이때가 열두 시 반쯤 손님이 칠십 퍼센트 정도 찼을 때였는데 부족한 음식은 있었지만 비어있는 음식은 없었고 직원분들도 계속 챙겼기에 회전율에 있어선 크게 불편하진 않았습니다. 그렇게 다음 코스 사 조도 가득 떠왔고요. 사 조의 구성은 이렇게 들고 와봤습니다. 사 조는 양식 코너에 있던 멕시칸 타코와 뇨끼 그리고 고추 잡채와 마파 두부, 마라샹궈를 떠왔고요. 사조도 차례대로 하나씩 먹어봤습니다. 먼저 참 오래된 추억이네요. 와이프와의 아름다운 추억이 담겨있는 뇨끼부터.
우리 옛날에 그 이탈리아 레스토랑 가서 뇨끼 한번 먹은 적 있었나?
아니?
자기가 이거.
맛은 네, 누구랑 갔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쫀득쫀득합니다. 이탈리안 레스토랑만큼은 아니지만 쫀득쫀득한 식감은 잘 느껴지는 뇨끼였고요. 저는 나쁜 뇨끼입니다. 그리고 양식 코너에서 가장 맛나게 먹었던 메뉴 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바로 멕시칸 타코. 어떤 게 전통이고 어떤 게 오리지널인지는 저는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알차게 준비되어 있는 타코라 갖은 재료와 함께 소스 듬뿍 넣어 먹으니까 바로 한잔 안 할 수가 없는 타코였고요. 바로 이어 이번엔 발음에 주의해야 하는 고추 잡채를 먹어봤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맛은
이것도 불향이 확 난다.
네, 깜빡하고 제가 초반에 말씀드리진 못했는데 볶음 요리들은 기본적으로 불향이 꽤 납니다. 고추 잡채 역시 매콤한 양념과 불향이 어우러져 괜찮은 조화를 이루는 맛이었고요. 꽃빵도 자스민 꽃빵이라고 적혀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꽃빵도 향긋하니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마파두부, 이것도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구독자분들 중 아시는 분은 아실 테지만 저 두부 엄청 좋아하거든요. 특히 중식 마파두부는 더 좋아합니다. 특유의 마라향도 마라향인데 제피향을 너무 좋아하거든요. 이곳 마파두부도 역시나 뷔페이기에 크게 맵거나 향이 진하진 않았지만 그래도 제피향이 꽤 나는 그런 마파두부더라고요. 그렇게 사 조 깔끔하게 잘 먹었고요. 이번엔 오 조로 식사를 가져와 봤습니다. 어릴 적부터 해오던 최대의 고민이죠. 엄마 아빠가 좋냐, 짜장 먹을까 짬뽕 먹을까. 네, 여긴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그냥 다 가져오면 됩니다. 짜장, 짬뽕, 볶음밥, 탄탄면까지 다 들고 왔고요. 탄탄면부터 먹어봤습니다. 과연 맛은 어떨지? 맛은 네, 탄탄면. 저는 솔직히 이날 먹은 음식들 중에서 탄탄면이 가장 아쉬웠습니다. 보통 탄탄면은 볶은 강고기도 들어가고 고추기름도 들어가고 하잖아요. 그런 부재료가 조금 약하다 보니까 가장 아쉬웠던 메뉴이긴 했습니다. 그럼 뭐가 제일 맛있었냐? 면이 탱글탱글해서 달콤한 짜장도 괜찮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짬뽕과 볶음밥이 가장 괜찮았습니다. 짬뽕은 보시다시피 해산물 플러스 돼지고기가 들어간 짬뽕이더라고요. 이건 면 없이 국물만 들고 와서 먹었는데 그냥 진합니다. 꽤 자극적이면서 진한 맛이라 저는 마무리로 먹기 딱 좋았네요. 그리고 볶음밥, 사실 이 볶음밥은 아스파라거스라는 단어가 거슬려서 안 먹으려고 했거든요. 그런데 이건 기름지지 않아서 좋았어요. 보통 뷔페 가면 이름만 볶음밥이지 기름만 잔뜩 넣고 비빈 기름밥 많잖아요.
이 볶음밥은 아스파라거스, 날치알, 계란 정도만 넣고 만든 볶음밥이었는데 간이 세지도 않고 담백해서 괜찮았어요. 그렇게 오조로 가져온 식사부터 살짝 모자란 기념으로 한 접시 더 담아온 앵콜 음식, 그리고 디저트를 끝으로 마무리할 수 있었네요. 일 인 만 구천팔백 원, 일반 중식 뷔페와 비교하면 칠천 원 정도 비싼 가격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메리트는 있는 것 같습니다. 음식 가짓수가 어마무시하게 많고 가족과 여유롭게 식사가 가능하다. 하지만 이런 곳은 우리 집 근처에는 없죠. 네, 그렇게 오늘도 잘 먹은 하루였고요. 저는 여기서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구독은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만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끝!